한턴 쉬었다가 아, 나이스. I'm 칸 <laughs> 컷, 컷. 야. 어디 LM g 한테 정면으로 던져 임마. <laughs> 아 마운트 패드가 모자라아 스물 아홉발? 아니야 할수 있어 Hi. 중도 참여 아 중도 참여 내가 들어가면 꼭 지, 지고 있던데? 아니야 이번에는 의외로 우리 팀이 이기고 있을 수도 있어 아, 길1때사일 뭐야 이거? 아, 손가락 힘들다 3초 남았을 때 올라가. 그리고 달려. 이얏따따 아, <립니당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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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블라지랑 마주쳤던 것 같은데? 일단 내려가자. 내려감. 음. 카메라 출동. 바람바람바람. 예잇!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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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I like it 그지? 하야! 흐, 흐흐흐흐흐흐흐 아 예에스 몇킬 한거야? <laughs> 아니? 야너 한번만 더, 더 내밀어 내가 이길 자신 있거든 이번엔? 비... 아 이거지 아 아프네 꽁키 감사. 네. 저팀 이렇게 고마울 줄이야. 파아이비병력으로는 팔콘 펀치는 힘들었던 건가?